요즘 태양광 시설이 여기저기에 들어서면서 울창했던 산림이 싹둑싹둑 잘려나가고 있습니다.
집중호우 때마다 산사태 위험도 커졌습니다. 이청초 기자입니다.
산 중턱이 맨살을 훤히 드러냈습니다. 태양광 시설을 짓기 위해 나무를 베어낸 겁니다. 바로 아래에는 집과 밭이 있습니다. 주민들은 불안합니다.
태양광이 오고 저 사태가 나면 걱정이 되죠. 지금 잠이 잘 안 오는 판인데 그렇지 않겠어요?
해당 업체는 물빠짐 시설을 갖춰놓은 만큼 수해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입장입니다.
산 중간에 물 빠짐을 하게끔 해놨어요. 그래서 수해는 저거 뭐 한 내가 백오십, 이백 밀리미터가 쏟아진다고 해도 아무 끄떡 없을 겁니다.
빽빽한 나무 사이에 들어선 또 다른 태양광 시설. 최근 이틀 동안 내린 비에 금방이라도 흘러내릴 듯 흙이 물러졌습니다. 산사태가 나더라도 토사가 흘러내리는 걸 막는 안전시설은 이런 얇은 철제 울타리가 전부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산사태 방지용 그물망도 많이 해진 상태입니다. 강원도 산지에 허가난 태양광 발전시설은 현재 육백팔십여 개, 산림 면적은 육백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팔백칠십여 개 규모입니다. 산사태 발생 위험이 그만큼 커진 겁니다. 실제로 이천십팔 년 철원에선 채 오십 밀리미터도 안 되는 비에 태양광 시설의 축대가 무너지는 등 곳곳에서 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지금은 태양광 시설을 지을 때부터 안전점검을 실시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.
경사도를 가지고 지금 산사태 위험 요인이 있느냐 없느냐를 검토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잘못된 방법이에요. 그 산마다 지질하고 지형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검토해서 이렇게 산- 종합적으로 산사태 요인을 검토해야지.
하지만 올해 유월 이전에 허가를 받은 사업장에 대해선 안전점검 의무가 없어 해당 시군의 철저한 점검만이 유일한 예방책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.